요 발신공으로 텐트를 당겨. 시간이 단축이 된다는 거는 캠핑을 즐기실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다는 거겠죠? 이너를 떼지 않고 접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을 수 있죠. 꽃집님들 비가 오네요. 아들이 부녀 캠핑 한번 하고 오니까 같이 아빠랑 또 와보고 싶다 해가지고 오늘은 바비디만 데리고 왔습니다. 호이! 호이! 바비디, 이제 계절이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추워지고 있어요.
점점 가을이 다가와. 그럼 어떤 텐트가 필요할 것 같아요?
리빙쉘.
오늘은 바로 리빙쉘 텐트입니다. 리빙쉘 텐트가 처음에 좀 치기가 좀 번거롭고 폴도 많이 들어가고 좀 힘들 수 있어요. 처음에 캠핑을 딱 시작했을 때 리빙쉘 텐트 사실 칠 자신이 없기 때문에 에어 텐트를 먼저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리빙쉘 텐트를 쓰면서 느낀 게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 않다. 저희가 요 리빙쉘 텐트를 오랜만에 한번 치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칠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칠 수 있습니다. 슈파도 했으니까요. 그러면은 바비디랑 같이 또 리빙쉘 텐트 치는 거 빨리 후딱 치고 또 맛있는 거 사왔으니까 또 뭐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준비됐습니까?
네!
가시죠.
Go go go!
차를 이렇게 세웠으니까 세로로 치자. 이렇게 이렇게 치자.
그래요.
좋았어. 그리고 텐트는 항상 제일 중요한 게 앞뒤가 있어요. 한 번에 치시려면 앞뒤를 구분해서 펼쳐주신 게 제일 좋습니다.
와, 리빙쉘 텐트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럼 이제는 리빙쉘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겁니까?
아니, 근데 리빙쉘은 못 맞아.
아빠랑 같이 하면 충분히 칠 수 있어요?
네! 알았어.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 같아? 메인 폴을 찾아야 돼요. X폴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티카 같은 경우에는 메인 폴이 검정색이기 때문에 검정색 폴부터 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서브 폴을 하나씩 껴가시면 됩니다. 메인 폴만 끼시면 누구나 텐트 칠 수 있다. X폴을 치기가 가장 어려워요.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라 처음에는 누군가 도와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 혼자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비디는 그냥 옆에서 같이 보조 역할을 한번 해주세요.
예!
검정색에는 검정색 폴을 밀어주시면서 반대쪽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으시면서 폴 체결하셔도 되고 폴 체결한 상태에서 끼셔도 되는데 그거는 사이트 크기에 따라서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검정색에는 검정색 하면서 폴 체결 끼면서 들어가지고 또 폴 넣고. 자, 검정색 지금 폴을 낀 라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이 검정색 꽂을 수 있는 오징어 핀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쪽을 껴주세요. 이렇게 놔두고 반대쪽 편을 가는 거야. 이 폴의 반대쪽 편. 요것도 똑같아요. 검정색 폴이 들어간 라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이 반대쪽 편에도 검정색 오징어 핀을 찾아라. 안 들어갈 경우에는 핀을 당겨주셔야 돼요. 땡, 당겨, 당겨.
땡겨!
힘을 좀 준 상태에서 체결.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조금 자립이 어려울 것 같다라면은 가팩을 pack down 하고 나셔서 자립시키는 방법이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한다면은 또 자립시켜서 팩 뽑고 또 자리를 한 번 더 잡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가팩 박지 않고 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몇 번 하다 보면은 그게 적응이 되고 적응이 되다 보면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슈파가 가팩 안 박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그래도 나는 가팩을 박고 하고 싶다 라고 하셨을 경우에는 가팩을 박아야 될 위치는 여기 일 번, 그리고 저쪽 메인 폴을 낀 위치 이 번으로 잡고 가팩을 박고 반대쪽에서 자립시켜서 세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슈파는 가팩을 박지 않고 지금까지 항상 텐트를 쳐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팩을 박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X폴을 세울 때 저쪽 폴과 이쪽 폴이 쭉 보면은 반대로 돼 있잖아.
똑같은 방향으로.
똑같은 방향으로 놓고 자립을 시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세울 때 힘이 좀 들어가야 돼요. 이 아래 폴로 들면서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위 폴을 먼저 X폴을 낀 상태에서 마지막 자립시키는 거는 밑에 폴로 들어서 올려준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슬리브를 텐트 스킨을 최대한 당기셔야 돼요. 당기면서 X폴 있는 위치를 들어서 올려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얘를 당겨, 얘를 텐트를 당겨, 이렇게 당겨, 쭉쭉 당겨, 당겨. 그러면은 세워졌지? 요 발 신공으로, 요 발 신공으로 폴을 잠깐 잡아주시면 됩니다. 힘을 조금 살짝만 줘서 끼면 돼. 끝났어.
우후!
그럼 이제 X폴 다 세운 거예요.
그리고 엑스포를 끼우고 나서는 이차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X폴 끼면은 사실 리빙쉘 텐트는 거의 다 친 겁니다. 이 텐트 치는 시간이 단축이 된다는 거는 그만큼 캠핑을 즐기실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다는 거겠죠?
후! 네! 네!
그러면은 지금 남은 폴들은 바비디랑 같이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자가 너무 위태롭습니다. 수술을 해야겠어요.
끼세요.
지금요?
네.
네.
꼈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 폴 바깥쪽으로 해야 될까요? 안쪽으로 해야 될까요? 여기서 질문.
바깥쪽!
바깥쪽입니다. 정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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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간 폴 완성. 자, 갑니다. 마지막 갑니다.
네, 왔습니다.
마, 마지막 수술.
우와!
꼈어요?
네!
자, 다 쳤습니다.
후!
이렇게 하고 나서 pack down을 해주시면 되는데, pack down 같은 경우는 그날 날씨에 따라 바람이 많이 부는 경우에는 full pack, 바람이 많이 안 부는 경우에는 각 모서리 네 군데만 저는 보통 pack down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바람이 안 부니까 몇 개 해주면 되겠죠?
네 개!
맞아요. 최대한 스킨을 당긴 상태에서 최대한 당겨서 pack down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빠, 각을 너무 살리지 마.
네? 왜요?
손 베어.
아, 그죠?
자, 이렇게 양쪽으로 고무줄 링을 잡으시고 앞쪽으로 갑니다. 됐어, 다 왔어. 조금만 일로 와.
어!
어, 다 됐어. 마지막으로 보면 여기 찍찍이가 있습니다. 보통 모든 텐트에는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감으신 다음에 고리에다가 끼시면 돼요. 꼭 텐션을 주고 나서 폴을 당기시는 게 훨씬 더 짱짱하게 치실 수 있어요. 저번 겨울에 마지막으로 사용하고 그대로 접어서 보관하다가 이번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양쪽 같이 걸 수 있는 비너예요. 굉장히 편하게 이너가 걸린 상태에서 피칭을 했습니다. 꼬치님들께서도 혹시나 이너를 매번 여기다가 걸고 하는 게 복잡하시고 힘드시다면은 요 비너를 이용하셔서 고리랑 연결해서 사용을 하세요. 내일 접으면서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요거 완전 꿀팁이에요. 꼬치님들께서 궁금하셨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 webbing이 자꾸 여기가 뜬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걸어다니다가 걸리겠지. 위험하잖아.
응.
특히 아이들한테 진짜 위험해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냐, 폴이 들어간 라인에는 이 webbing 끈이 있어요. 이 webbing을 살짝 풀어주시면 돼요. 슉 풀어주시면 지금 가라앉았지?
응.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폴 위치마다 이 webbing이 다 들어가요. 오케이?
오, 고민 해결.
고민 해결. 잘 나왔어요?
네.
오늘 피디는 누구죠?
짜라!
바비디입니다. 바비디. 이동 갈비는 어디다고 먹어야 돼?
고향 숯.
그쵸. 숯향이 배야지 더 맛있는 거 아닙니까?
네.
뜨거 안 뜨거?
안 뜨거워. 오. 이렇게
좀 더 옆으로, 불 위쪽으로. 아빠랑 캠핑 오니까 어때?
감성 케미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
감성 느낌이 좀 나?
어.
너를 위해서 준비했는데.
와!
어? Good.
우와, 맛있겠다.
피디가 아주 마음에 드는데?
음. 아, 지금 오늘, 오늘 꼴깍을 몇 번 하는 거야?
오늘은 꼬치님들 복분자 갖고 왔습니다.
네.
뽀로로.
빠라라.
아빠랑 어떻게 나오니까 어때?
좋아요.
좋아?
네.
꼬치님들 우찌할 수 있다.
어쩔 수 있다.
음, 맛있지?
<laughs> 응, 저거.
음.
안 땄지?
응.
됐어 됐어.
별로 안 쳤어.
바비디가 탁 해주니까 아빠가 이제는 조금 마음을 놔도 되겠어. 쌈 싸서 한 잔. 아빠 마늘도 하나.
어, 나도 마늘 한번 먹어볼까?
마늘?
응.
마늘은 살짝 매울 수 있어.
와, 완벽한 쌈이다.
마늘이 올라갔어요. 괜찮겠어요?
네.
한번 먹어보세요.
마늘 맛있네.
아, 진짜?
마늘이 그거 입이 시원해.
엄마도 마늘 귀신이거든. 마늘을 먹네. 와, 이것도. 음. 아, 근데 지금 바비디 이거 두꺼운 잠바거든요. 이 정도 입을 날씨예요.
어.
벌써 밤에는 춥습니다. 아이들은 이만큼 춥기 때문에 왜 리빙쉘 텐트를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야.
네, 정말 추워요, 캠핑 와서.
맞지? 응. 지금부터는 이제 리빙쉘 텐트를 가지고 다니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근데 포천은 이동갈비가 되게 유명해.
그리고 이순신 장군님도 유명하죠.
아, 요즘에 이순신 장군님에 또 빠졌습니다. 이순신 장군님 책을 나온 거별로 한 열 권 이상 읽고 있어요, 지금.
이순신 찐덕후. 음! 음! 와, 고기가 너무 맛있어서 마늘이 덤으로 들어간 기분이야.
응? 아! 고추 엄청 맵다.
집에서 먹는 거랑 캠핑 가서 먹는 이동갈비랑 차원이 다르죠, 차원이.
차원이 다르죠?
네.
아, 또 하나 빠졌잖아. 아빠가 거주는?
이동갈비!
그치.
네, 오늘따라 뽀로로 주스가 땡겨.
음. 아, 뽀, <laughs> 뽀로 주스 한 잔 더 드릴게요.
허허. 오. 오, 저도 정을 많이 담아서 따라드렸어요.
오. 우와. 어우, 정 좋아요. 짠!
짠!
음. 음. 캠핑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도와줘요. 그리고 텐트 치는 방법도 웬만한 거 다 알고, 세팅하는 방법도 알고. 요번에는 좀 굉장히 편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 캠핑을. 와, 역시 못하는 게 뭡니까?
캠핑 못하는 걸 못해요.
네. 캠핑을 못하는 걸 못해요.
네.
딸이랑 또 나왔던 느낌이랑 아들이랑 나오니까 또 다른 느낌이 나네요, 확실히. 딸은 좀 뭔가 진솔된 얘기도 많이 했고 좀 아기자기한 면이 있다면은 아들이랑 나오니까 좀 뭔가 든든한 느낌? 음, 잘 먹었다. 맛있다. 근데
음. <laughs>
고기 이제 마지막 고기야.
안 돼, 난 밥이 마지막이야.
지금 촬영하고 있어, 누나 얼굴.
아, 그래? 너가 해.
너 왜 갑자기 이쁜 척하냐?
꽃지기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뭐 쳤죠?
어. 내가 죄를 지었다니, 죄를 지은 건 니네 아닌가. 우리를 식민지로 삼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죽이지 않았는가.
야, 근데 너는 웃긴 게 대사를 외우니까 웃기다. <laughs> 씻으러 갈까?
응. 짜잔.
아빠 것도 챙겼어?
어.
간단하게 라면 먹습니다. 아, 늦잠 잤어요. 열두 시까지 퇴실인데 늦잠을 자버려가지고 빨리 먹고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들이랑 자니까 완전 꿀잠 잤네, 그지?
응.
코치님들, 요번에도 비너를 그대로 연결한 상태에서 이너를 떼지 않고 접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쪽도 보시면은 비너로 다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접을 때 맨 밑에 요 부분만 고리를 빼시고 두 개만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는 날씨가 좋아가지고 신경을 안 썼는데 여긴 그늘이 아예 없다. 지금 방식으로 전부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껴져 있는 요 찍찍이 요것도 풀어주셔야 돼요.
아.
모든 텐트의 문은 다 닫은 상태에서 폴을 빼시면 될 것 같고요. 검정색 폴이 세 개가 남았어. 어디 거부터 빼야 될 것 같아?
여기.
너무 쉽게 맞춰버리는데? 톡! 발신공. 우리에게 마지막 폴만 남았습니다.
뺐어?
어, 아빠 뺐어.
나도 뺐어. 마지막으로 남은 팩을 빼주세요. 뺐다. 오케이, 또 뺐다. 우와.
꽃지님들 다 왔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접는 방법이에요. 이 접는 방법은 리빙쉘 텐트라면은 거의 다 비슷해요. 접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지금까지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저한테 가장 편한 방법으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텐트를 보면은 맨 앞쪽에 폴을 끼는 이 슬리브가 있어요. 앞쪽에 아티카는 이 빨간색입니다. 맨 앞쪽에 있는 라인을 잡으시고 삼각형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고 몇 번 털어주시면서, 그러면 이쪽은 당연히 이 노란색이겠죠? 됐습니다. 노란선으로 보셨을 때 이렇게, 이 빨간 선으로 보셨을 때 요렇게. 사실 이렇게 각 잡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차피 다음에 와서 또 펼칠 건데 오늘은 영상을 찍기 때문에 살짝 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접으실 때는 요 지금 만들어진 삼각형 대비해서 이 정도 각으로 해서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눌러주시면서 잔여 공기를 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선 정리를 깔끔하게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뽑은 상태로 마지막 반을, 지금 이게 이너까지 같이 접은 상태예요. 이너를 설치하는 부담, 좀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어요. 끝! 이렇게 접을 수 있죠. 마지막에 가방 씌울 때는 거꾸로. 마지막으로 텐트 자리만 남겨놓고 해놓으시면 됩니다. 처음 아들이랑 이렇게 캠핑 나와서 너무 좋았어.
음.
부자 캠핑 어떻게 보셨나요? 저번에는 부녀 캠핑, 딸하고 캠핑을 가봤고 요번엔 아들과 캠핑을 나와봤습니다. 저희는 한 명이 더 있죠? <laughs> 막내, 막내랑도 한번 또 기회가 된다면 우리 캠핑을 한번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캠핑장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줄까? 꼬치님들께?
또 거기 좋은 캠핑장 같다.
아이들이 놀거리가 꽤 있었어요. 수영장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방방이도 있고 체험거리들도 좀 있었고 그렇게 막 붐비지는 않았다. 저희가 금요일날 온 상태인데도 지금 우리가 있는 C 사이트 그리고 B쪽 위쪽 사이트는 자리가 다 비어있는 상태였어요. 완전 꽉 차는 그런 캠핑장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뭐 view에 이 정도 산세라면은 한 번쯤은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시설 관리도 완전히 막 최신 시설은 아니지만 관리를 깨끗이 잘해주고 계셨습니다. 참고하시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천의 하솜 캠핑장에서 저희 아들과 일박 이일 캠핑 잘 지내다 갑니다. 꼬치님들 웃자!
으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음 캠핑에서 만나요.
안녕.